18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공공임대주택 재고 현황인데요. 이게 2020년 주택의무 편람을 기준으로 했는데 좀 자료가 불명확해서 제가 이제 LH 자료 2019년 6월 또 지자체 자료를 혼합해서 제가 만든 자료입니다. 그래서 현재 148만 6천 호 정도 전체가 이제 장기 공공임대주택이 있고요. 그 중에 이제 가운데쯤 보시면 전세임대가 23만 4,500호 정도 있습니다. 비율로는 한 7.9%. 그 왼쪽에 보시면 10년 임대가 20만 한 8천 호 정도가 있는데, 요 10년 임대는 약간 그 저소득층보다는 소득분위로 따져볼 때 한 6, 7, 8, 9분위까지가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임대주택이기 때문에 이게 장기 공공임대주택에 들어가야 되느냐 빼야 되느냐 하는 의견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넣어놓고요. 그 밑에 표를 보시면은 국민임대, 매입임대, 전세임대의 16, 17, 18 요 매입 물량들을 이제 공급 물량들을 보시는데, 그 다른 거에 비해서 이 전세임대 증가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18년 이후에 19년, 20년도 보면은 2만 호씩 공급을 하다가 LH에서 3만 5천 원 이상씩 최근에는 거의 4만 원 가까이 공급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밑에 보시면은 그런 이 장기 공공임대주택이 148만 호가 있는데 이게 많은 거냐 적은 거냐 이렇게 또 궁금하실 수가 있습니다. 적은 겁니다. 우리나라의 가구가 한 120, 한 2,300만 가구 정도 2019년 기준으로 되는데, 이 중에 이제 주거복지 정책 대상이 저소득층이 소득 1분위 4분위를 한 980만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들 중에서 60%, 우리나라의 자가거주율이 한 56% 되는데 1분위에서 4분위까지는 한 40%라고 가정을 하고요. 60%를 임차 가구로 하면은 위에 있는 148만 가구 중에 10년 임대 20년 빼면은 20만 가구 빼면은 한 120, 한 8만 가구 정도가 여기에 이제 포함이 됩니다. 근데 이 가구를 빼면은 아직도 460만 가구가 저소득 중에서 민간 임대, 민간 월세 전세 여기에 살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460만에 사실 장기 공공임대주택이 필요하지만 이거 10년 내에 도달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다른 방법으로 주거급여라든지 주택개보수라든지 이런 다른 방법들의 주거복지 방법들이 많은데, 그러면 이것만 있느냐? 그게 아닙니다. 2018년 조사해 보면은 비주택 건물 내에 거주하시는 분이 오타가 있네요. 37만 가구 정도 되고요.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주택 이외에, 주거가 아닌, 주택이 아닌 곳에 거주하는 가구도 한 80만 가구 정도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보시면 한 110만 가구가 우리가 생각하는 주거, 주택이라고 여기는 그런 곳이 아닌 곳에서 거주를 하기 때문에 좀 아직까지도 굉장히 필요한 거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장기공공임대주택의 요 물량은 현재는 국토부 발표상으로부터 한 8% 정도 되는데요. OECD 평균이나 이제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EU 평균이 이제 거의 근접해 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민간 임대 의존율이 높고 또 민간 최근에 전세 월세 이 가격이 또 폭등하고 있고 서울 같은 경우에요. 월세 비중이 점점 높아지고 있고 그랬기 때문에 저소득층의 주거비가 점점 가중되고 있습니다. 그 밑에 이제 유원에서도 인권위원회에서 주거권의 보장이라든지 고시원에 거주하는 이런 분들, 또 쪽방에 거주하는 분들 와서 봤습니다. 작년 초인가요? 그래서 여긴 집이 아니다. 이거 빨리 개선해야 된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가시던데 아무튼 그렇고요. 그 다음 밑에 보시면은 전세임대 현황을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장기 공공임대주택 10년 임대를 제외한 나머지 주택들은 저소득층들이 대개 이제 들어가 계신다는 거고요. 전세임대는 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독특합니다. 입주민 LH 임대인 이렇게 3자 계약의 특수성에 의해서 다른 임대는 전부 LH 내지는 지자체 공사, 그다음에 입주민 이게 이자 계약이기 때문에 서류가 간편합니다. 근데 이 전세임대는 서류가 굉장히 복잡해서 특히 어르신들이 이 전세임대 들어가려면은 몇 번을 수정해서 다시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서류가 복잡하고 그렇기 때문에 신청을 해도 집은 빨리 구하지만 이 절차상의 이 복잡성 때문에 좀 기간이 또 오래 걸린다는 그런 불편함이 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입주민과 임대인 간의 3자 계약이기 때문에 분쟁도 많이 이제 증가하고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렇지만 전세임대가 이제 기여하는 점도 있습니다. 2010년 이후에 매년 LH 2만 호 이상 공급을 하고 2016년 이상 이후부터는 한 3만 호, 4만 호 이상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전세 가격을 급등 시기에 이 저소득 주거 안정에 기여했다는 그런 또 측면도 있고요. 임대료 지불 능력 취약계층의 주거비를 절감했다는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전세 임대 입주자 중에 62%가 그 주거 지불이자를 이제 임대료로 내는 건데요. 적정한 수준이다 이렇게 응답을 했고요. 입주자의 80%가 전세 임대주택에 사는 게 만족한다. 14%는 보통이다. 그러니까 6% 정도가 불만족하는 걸로 그렇게 나타나는 거죠.
긍정적으로 평가는 하는 것은 이제 주거 안정에 기여하고 삶의 질 개선, 또 맞춤형 제도라는 점, 근데 집을 구하기가 쉽다는 점. 그래서 사실 매입임대주택은 사업자가 주택을 매입을 해야 되는데 이 전세임대는 입주자가 직접 그 집을 물색을 하기 때문에 빨리 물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매입임대주택은 매입기간이 좀 오래 걸린다는 그런 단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사업자의 입장에서도 보면은 이 전세임대의 제도의 절차의 복잡성 때문에 LH의 서울, 경기, 인천 본부에 전세임대만 담당하는 직원들이 거의 100명 이상씩 됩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하다고 그래요. 네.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전세임대의 문제점을 계속 말씀드리면은 입주민 서비스가 거의 없죠. 이거는 매입임대도 널리 흩어져 있지만 전세임대는 더 흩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담당자들도 이 전세임대가 어디에 있는지 가보지도 않고 가볼 시간도 없고 또 어디에 있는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서비스를 할 수가 없다는 그런 단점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입주민 소통이 제약됩니다. 입주민들이 어디에다 얘기를 해야 될지, 주로 이제 LH나 사업주체의 그 이제 콜센터나 전세임대 상담사들이 있거든요, 별도로. 근데 거기에 전화를 해서 하는데 그 전화도 잘 안 됩니다. 전화가 많이 와서. 그런 또 불편함이 있고요. 하자 발생 시에 임대인과 입주자 간의 분쟁이 발생한다는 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그 점으로 흩어져 있는 전세임대 입주민에 대한 그 주거복지는 이 접촉과 그다음 교류에 따라 이제 성과를 좌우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의 이제 이 문제점이 뭐냐면은 소득구조의 불안정, 또 경쟁력 상실. 최근에 작년부터 코로나가 계속됐기 때문에 이 지금 중산층이 저소득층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더 저소득층들은 더 아래 노숙자 계층으로 떨어질 가능성도 많이 있습니다. 현재 또 그렇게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 경제적 부담 능력의 상실로 인해서 이 사실 3개월 이상 이 임대를 연체하면은 명도소송 대상이거든요. 그래서 쫓겨나야 됩니다. 명도소송에서 이제 결정이 되면은. 근데 강제 집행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어떤 그 대책이라든지 이 상담이나 분쟁의 소지를 통해 분쟁의 소지를 줄여가는 별다른 대책이 없다는 점이 또 문제고요. 그래서 이 전세 제도는 단순한 이제 금융 지원, 사실 전세금을 95%까지 이 국가에서 지원을 해주는데 이게 이제 그 공공이 소유한 주택은 아니기 때문에 뭐 장기 공공임대에서 빼야 된다, 넣어야 된다 이런 또 논쟁들이 있는데요. 일단은 이제 넣고 주거복지 정책의 한 축으로서 이게 사고전환이 필요하지 않나. 그래서 입주민에 대한 주거복지, 사실 영구임대주택에 있는 거주하는 그 입주민들은 사회복지관이 있고 또 때에 따라서는 많은 분들이 와서 기부도 하고 그래서 혜택을 받습니다. 그래서 매입임대나 전세임대는 그런 혜택을 못 받습니다.
줄 수도 없어요. 너무 젖어 있으니까. 그래서 사실 이거를 위한 관리라기보다는 뭔가 지원을 위한, 소통을 위한 거점들이 필요한데 그런 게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그 10페이지 보시면은 이 전세임대 담당자들을 조사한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입주자 간의 갈등이 여러 문제가 있는데요. 두 번째, 세 번째 보시면 지원 요청 주택 권리 분수, 여기에 지원 요청 물건 접수 이런 것이 이제 그 뭐 하자라든지 이런 걸 접수하는 그런 내용들이거든요. 여기에서 갈등이 매우 크다 21.5%, 크다 50%, 72% 정도가 갈등이 크다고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전세임대를 담당하는 직원들의 의견입니다. 그 밑에 보시면은 이제 민원인과의 갈등이나 업무 개선을 위해서는 인력의 양적 확충 등을 통한 충분한 설명과 대응, 충분한 설명과 대응을 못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사업 주체들이 이걸 못한다면은 다른 측면에서 이런 충분한 설명과 대응이 필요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예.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이제 입주 전에 주택 점검 제도 이제 도입을 해야 된다, 이런 의견이 많이 있습니다. 아까 이제 말씀하셨지만 이 미국이나 캐나다의 이제 주택 inspector 제도, 이 inspector들이 가서 주택 하자 입주 전에 사전에 점검을 다 하고, 그걸 이제 소유주와 이제 들어가는 입주자 간에 다 모여서 사인하고, 그다음에 이제 입주하는 그런 절차를 우리도 좀 도입을 해야 되지 않나. 전에부터 이런 얘기가 좀 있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도 아파트를 제외한 다른 이제 일본은 목조 건축물이 많거든요. 이런 목조 건축물에 대해서는 inspector가 비슷한 주택 건축사들이 전국에 다 흩어져서 조직으로 다 네트워크가 돼 있어서 이분들이 점검을 다 합니다. 10가지 항목에 대해서 점검을 해가지고 이걸 입주자와 이제 소유주 간에 또 이제 또 사인하는 그런 또 절차를 밟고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 이제 전세임대 제도 개선 방안을 계속 말씀드리면은 임대차 계약이나 재계약 시에 주택 점검이나 하자 책임을 이제 명시를 해야 된다. 그 동그라미 두 번째 보시면은 이제 공인중개사가 현재 하고 있는 주택 점검 사항으로는 수도, 전기, 가스, 소방, 난방방식, 연료 공급, 승강기 배수, 그다음에 벽면, 도배 상태 이런 것들만의 이제 점검을 해주고 있는데요. 사실 이거 외에도 하자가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에 대해서도 좀 더 주택점검 보고서가 LH 표준 계약서 작성 시에 좀 명시를 좀 해서 거기에 대해서 점검을 하는 그런 것도 필요하다. 그 다음에 문제는 이제 아까 이제 전세금을 지원해주는 제도인데, 이 서울의 경우에, 서울이나 수도권의 경우에 일반 저소득층은 최근에 1억 1천만 원까지 지원을 해줍니다. 사실 이거 가지고 좋은 집은 고사하고 정말 살만한 집 들어가기 힘듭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어디에 사냐면 반지하, 지하 이런 데 들어갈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이거를 좀 현실화가 좀 해줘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의견들이 많이 있고요. 그다음 더군다나 여기에 들어가 살더라도 지금 경제적 코로나 때문에 더 어려워졌는데 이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이 관리비와 공과금의 장기 체납 세대가 많이 있다. 그래서 이 체납 사실만을 막 고지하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왜 체납하고 있는지, 무슨 문제가 있는 건지, 해결 방안이 있는 건지 이런 걸 좀 더 관심을 갖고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냐 하는 것이 관리 시스템의 구축이 필요하지 않냐 하는 의견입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가칭 분쟁조정 상담센터 설치가 필요하지 않냐 하는 건데, 이거는 LH와 지자체, NGO 등이 이런 이제 분쟁 조정뿐이 아니라 정말 이분들의 어려움을 왜 어려워졌는지 해결 방안을 우리 주변에 있는 자원들 연계해서 해결 방안은 없는 것인지, 또 방안이 있다면 그걸 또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이런 거는 이제 사회적 기업이라든지 비영리 단체 이런 사업 영역 확대로 이런 것을 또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 밑에 보시면은 이 분쟁 조정과 상담을 수행하는 분쟁 조정 상담센터를 상설화해서 사회적 기업이나 NGO뿐이 아니라 우리 서울에 있는 25개 주거복지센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거복지센터가 더 나아가서 여기까지 업무를 좀 하는 거죠. 지금 현재는 그 상담을 오는 그런 것에 대해서 그 취약계층을 발굴하고 거기에 대해서 지원을 해주고 하는 업무를 하는데, 이 전세임대 주택, 전세임대 입주자분들에게도 이런 상담 기회, 또 분쟁 조정 이런 업무를 할 수 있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또 제안해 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전세임대 개선 사례라기보다는 이 사례를 통한 어떤 그 개선한 내용인데요. 우리 동네 복지거점 정당원 빨래터 그래가지고 옛날 빨래터에서 아주머니들이 많이 얘기를 나누고 또 정보가 오가고 이런 거를 착안해서 이 매입임대주택, 그 매입임대주택인가요? 아무튼 그 공간을 활용해서 거기서 빨래터를 이제 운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밑에 보시면은 주거복지연대 LH의 거점 조성 발굴 및 연계 이런 건 내용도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25페이지에 보시면은 이 빨래터의 그 내용들이 있습니다. 인천 서구에서 이제 이거 하고 있는 거고요. 세탁실이라든지 세족장, 또 주민 쉼터, 이런 것들이 이제 배치가 돼 있어서 여기에서 빨래하고 또 얘기도 하고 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요거는 25페이지 하단에 보시면은 위기 가구 발굴 연계 절차에 대해서 해놨습니다. 정보 확인 공공 일종의 이제 사례관리 계획을 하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주거복지연대와 LH 전세임대부와 같이 연계해서 돌봄, 퇴거 위기 이런 가구들에 대해서 사례 관리를 하는 그런 것들을 지금 현재 하고 계시는 겁니다. 예. 주거복지연대에서. 26페이지 보시면은 그 빨래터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하단에 보시면은 26페이지 하단에 보시면은 녹각 영지버섯에 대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전세임대에서 그 입주자분들이 녹각 영지버섯을 재배해서 한 2천만 원에서 2,500만 원의 기대 수익을 예상하는데, 이 돈으로 현재 또 전세나 매입임대 체납 등 취약계층을 지원하는 또 사업에 또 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27페이지 보시면 역시 녹각 영지버섯 재배 사례 사진도 볼 수 있고, 아래 하단에 경기 남부에도 녹각 영지버섯 사례를 통해서 한 2,500만 원의 기대 수익을 가지고 또 전세임대, 매입임대 입주자분들의 주거 체납을 지원해주는 그런 사례를 또 볼 수가 있습니다. 뒷페이지에 보시면 사진이 있고요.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